나이 들수록 후회는 줄지 않습니다. 단지 조용히 깊어질 뿐이죠. 혹시 밤에 잠 못 이루며 지나온 날들을 떠올리신 적 있으신가요? 어두운 방 천장을 바라보며 마음속 스크린에는 지나간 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그때 왜 그랬을까? 조금만 더 용기를 냈더라면 그 사람에게 더 잘해줄걸? 수많은 어르신들이 인생의 황혼역에서 가장 많이 하는 후회. 오늘은 심리학 연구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우리가 노년기에 가장 가슴 아프게 느끼는 세 가지 후회와 그 후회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남은 삶을 빛나게 만들 수 있는 지혜로운 극복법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첫 번째 후회는 바로 하고 싶은 것을 더 많이 해보지 못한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 우리는 했던 일에 대한 후회보다 하지 못했던 일에 대한 후회를 훨씬 더 크게 느낀다고요. 제 친구 영숙 씨 이야기를 해볼까요? 평생을 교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헌신했던 그녀. 늘 마음 한구석에는 배낭 하나 메고 세계를 누비는 자유로운 여행가의 꿈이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방학마다 해외 연수를 가거나 아이들 교육 문제로 그 꿈을 접어야 했고, 중년에는 부모님 병간호와 자녀들 결혼 준비로 또다시 꿈을 미뤄야 했습니다. 정년 퇴임 후 드디어 시간과 약간의 여유 자금이 생겼지만 오랜 교직 생활로 얻은 무릎 관절염과 몇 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의 빈자리는 그녀가 꿈꾸던 배낭여행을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종종 젊은 여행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며 가보지 못한 세상에 대한 깊은 아쉬움과 함께 젊은 날 용기 내지 못했던 자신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딱 1년만, 아니 6개월만이라도 미친 척하고 떠나볼걸. 그게 뭐라고 그렇게 겁을 냈을까? 두려움 때문에, 혹은 남들의 시선 때문에, 혹은 이만하면 됐다는 안일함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하고 싶었던 일들을 스스로 포기하고 살아가는 걸까요? 거창한 세계 일주가 아니더라도 동네 문화센터의 그림 수업, 젊은 시절 배우다 만 기타 연주, 혹은 그저 마음 맞는 친구들과의 소박한 온천 여행까지도요. 그 작은 용기를 내지 못한 순간들이 모여 훗날 커다란 후회의 강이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두 번째 이야기도 결국은 같은 후회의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후회는 내 감정에 더 솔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특히 전쟁과 가난을 겪으며 나보다는 우리를 먼저 생각해야 했던 우리 세대에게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사치스럽거나 혹은 이기적인 행동처럼 여겨졌습니다. 힘들어도 괜찮은 척, 슬퍼도 눈물을 삼키고 고마워도 쑥스러워 표현하지 못하는 것이 오히려 어른스러운 태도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심리학적으로 볼 때 감정을 억누르는 것은 결코 건강한 방식이 아닙니다. 표현되지 못한 감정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 응어리로 남아 우리의 관계를 병들게 하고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고립시킵니다. 얼마 전 만난 70대 철수 씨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평생을 무뚝뚝한 남편, 엄한 아버지로 살았습니다. 속으로는 아내에게 고맙고 자식들이 대견했지만 단 한 번도 따뜻하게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속상한 마음에 퉁명스럽게 말하거나 괜한 트집을 잡기 일쑤였습니다. 이제와 뒤늦게 후회하며 아내의 빈자리를 보며 눈물 짓고 찾아오지 않는 자식들을 원망하지만 이미 관계의 골은 깊어져 있었습니다. 철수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왜 그때는 그 쉬운 말 한마디를 못했을까? 그게 평생의 한으로 남을 줄이야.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으려고 혹은 내 약한 모습을 들키기 싫어서 삼켰던 말들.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 내가 자랑스럽다. 그 따뜻한 진심을 제때 전하지 못한 아쉬움. 그 솔직하지 못했던 순간들이 쌓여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외로움과 단절이라는 더 큰 후회로 돌아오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세 번째 후회는 나 자신을 더 사랑해주지 못한 것입니다. 다른 두 후회와는 달리 이것은 오직 나 자신에게만 관련된 후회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누군가의 역할로 살아갑니다. 효도하는 자식, 헌신적인 배우자, 책임감 있는 부모. 그 역할들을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 애쓰는 동안 정작 가장 중요한 나 자신을 돌보는 데는 얼마나 소홀했을까요? 남들에게는 관대하면서 스스로에게는 유독 엄격하고 작은 실수 하나에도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자책하며 스스로를 끊임없이 괴롭히지는 않았나요? 평생 완벽주의자로 살았던 경자 씨는 늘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조금이라도 흐트러진 모습을 용납하지 못했고 자신이 이룬 성과에도 만족할 줄 몰랐습니다.
남편과 자식들에게는 헌신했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값싼 옷 한 벌, 편안한 휴식 한 번 제대로 가져본 기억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60대 중반 갑작스러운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투병 생활을 하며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서야 그녀는 평생 자신을 얼마나 혹사시켜 왔는지 깨달았습니다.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발버둥 쳤지만 정작 스스로에게는 단 한 번도 괜찮다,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녀는 병상에 누워 창밖의 작은 새를 보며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도 저 새처럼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었는데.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근본적인 책임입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존중하며 나의 감정과 욕구를 건강하게 돌볼 때 우리는 비로소 지치지 않고 타인에게도 진정한 사랑과 연민을 베풀 수 있는 단단한 내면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후회들을 그저 흘러간 시간 탓으로만 돌리며 남은 삶마저 무기력하게 보내야 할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과거를 해석하는 방식을 바꿈으로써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바꿀 수 있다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후회는 지금이라도 의미 있는 작은 시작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매일 아침 10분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시간 갖기, 오랫동안 연락 못했던 친구에게 안부 전화하기, 동네 도서관에서 읽고 싶었던 책 빌려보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우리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과 의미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솔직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후회는 용기 있는 자기 표현 연습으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어색하더라도 먼저 다가가 그때 참 고마웠다. 사실은 나도 힘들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처음은 어렵겠지만 그 한마디가 닫혀있던 관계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는 매일 자기 돌봄 셀프 마이너스 케어의 시간을 갖는 것으로 치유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정성껏 차려 먹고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햇살 좋은 날 공원을 산책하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루에 한 번씩 거울 속 자신에게 애썼다, 괜찮다, 사랑한다고 따뜻하게 말해주세요. 인생은 되돌릴 수 없는 일방통행 열차와 같습니다. 지나온 풍경을 바꿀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앞으로 바라볼 창밖 풍경을 어떤 마음으로 감상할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후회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용서와 감사 그리고 사랑으로 남은 시간을 채워갈 때 우리의 황혼은 저녁 노을처럼 그 어떤 젊음보다 더욱 깊고 아름답게 빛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후회가 아닌 아름다운 추억으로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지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10초 정도 여운을 둡니다. 만약 이 시간이 당신에게 소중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관심 하나하나가 우리 채널이 더 많은 시니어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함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가요.